그리고 나지완 대타.
쐐기타 가자. 지환이 쐐기타.
원 스트라이크.
오케이.
그래, 직구 자신 있게 직구. 야, 중권이 많이 나오라게. 물이 더 견제하라게.
중권아! 중권아 많이!
스킵, 스킵, 스킵. 들어와야 돼.
1-1 2루 견제.
아, 날렵하다, 날렵해.
아, 그렇게 부담 주라게 부담. 잘한다.
말씀드렸던 대로 이 선수가 바로 새롭게 합류를 한 선수예요.
네.
변화구 파울.
아, come on, come on!
아, 나빠치 하나 걸려라. 걸리면 계란인데 잘 안 묻네.
스윙 스윙. 삼진으로 나지완은 물러납니다.
오, 35. 그래. 아, 아까도 직구로 갔어야 돼. 아, 준비하자. 자, 나 좋았다, 좋았다. 수비 가자, 집중.
자, 수비 가자, 수비, 수비. 수광아 말해줘. 잘 안 보인다고 이제.
이제 오현택 선수가 세 번째 투수로 마운드를 이어받게 됩니다.
오현택이요?
저 사람은 이게 달라. 보법이 아니야. 슬라이더가 진짜 달라. 여기서 이걸 주는 것 같아. 슬라이더가 진짜 달라.
물론 이제 오현택 선수가 앞에 던진 두 투수 오주원과 윤석민 실점이 많지 않기 때문에 부담은 될 겁니다.
또 제가 또 선수 때 별명이 클린택이었단 말이에요. 워낙 이닝수에 공을 좀 작게 던지는 편이어서 슬라이더가 주무기 때문에 그냥 제가 자신 있는 공 던져서 18년 모드로 또 깔끔하게 해서 다시 클린택을 보여드리도록 해야죠.
새롭게 영입이 된 김우성 포수가 마스크를 쓰고 있습니다.
오, 어깨 좋네. 뭐야? 어깨 좋아.
알고 있네.
뭐야?
강민국이 이제 3루수로 이동을 했고요. 앞서 이제 나주환 선수가 대주자로 교체됐습니다.
자, 강민국 선수의 참 가치는 이번 매치업 통해서 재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중권 선수가 2루수로 나갔고요. 자, 이렇게 되면 선수 영입전에서 승리를 했기 때문에 이런 선수층이 생겼어요.
맞아요.
네.
최강야구 진짜 멤버 좋은데? 근데 막상 이게 라인업 보니까 응, 좋아.
나쁘지 않아요?
6번 타자 김지욱 선수부터 공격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살아나가, 살아나가, 지욱이.
지욱이 가자. 지금 뽑아야 돼.
가자, 가자.
그러니까 이렇게 근소한 점수차에서는 큰 거 허용 조심해야 되는데 파워가 있어요.
좀만 밑으로.
스트라이크 원.
아, 좋아.
나이스. 좋다, 좋다.
그래, 슬라이더야. 그래.
자신 있게 쳐, 자신 있게. 지우경 가자, 지우경.
지금도 잡아놓고 돌리는데 파울이 됐습니다.
그렇죠.
보아나 막 땡기니까 얘기해.
우성아, 땡겨. 이쪽으로 이쪽으로 생각해. 넓게 넓게 해도 돼. 여기는 넓게 넓게. 제구 좋아.
조금만. 코스, 코스. 가운데 말고 코스로.
오현택 선수가 올라와서 첫 번째 타자 투 스트라이크까지 잡고 있습니다.
하나 보여줘, 하나 보여줘.
바깥쪽 높게. 바깥쪽 높게.
지금 오현택 선수는요, 중앙 공격에서 좀 먼 쪽을 계속해서 하고 있어요. 예.
아마와 프로의 차이는 구속도 아니에요. 그런 볼 배합 싸움이랑 컨트롤. 종이 한 장 차이지만 그 종이 한 장은 굉장히 두꺼울 수 있다.
이 근소한 점수 차에서 장타를 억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명확해야 돼요. 목적 자체가.
원투. 3루 쪽 베이스 위쪽.
베이스.
베이스 위쪽 1루에 원바운드 정확합니다.
안전하게 원바운드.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아, 민국이 좋았어.
자, 셋.
짬이 달라, 짬이. 와, 여유가 있어버리네.
깔끔해, 깔끔해.
강민국 공수에서 맹활약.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자, 이 후배들 앞에서 정말 프로 출신다운 매끄러운 지금 송구를 해줬고, 자, 안전하게 이렇게 판단이 빨라야 돼요. 이렇게 결정이 빨라야 이런 플레이가 나옵니다.
민국아, 또 생각해. 생각만 하고 있으면 돼, 그렇게.
연기 봤지, 삼루 사는 거.
네.
어? 저기서 막 할 필요 없이 그냥 가볍게 그냥 캐치볼 하듯이 툭 굴리란 말이야, 저렇게. 어? 아니, 저거 플레이 잘하네.
아, 민국이 딸이 있어가지고 또 야구하는 모습 보여주고 싶어서 그런 건가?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는 좌 5명인데 누구 있어요? 현승이 아니면은 현이 혁이 둘이 있거든요.
혁 있어, 혁이.
혁이요?
이준호 첫 타석을 맡고 있는 타자입니다.
학주 약간 오륙간으로 가라게. 학주 약간 오륙간.
자, 집중해야 돼. 집중.
잭선타 이학주.
그렇죠.
야, 수비 위치 땡겼는데 글로 갔어 바로.
오래 오래.
까베 까베 까베.
아. 가자 영기야, 하나 쳐라.
빨리 가.
타임 타임.
오, 이렇게 두 타자만 상대하나요?
그렇죠.
바로? 아닌데, 한 타자 더 하지.
역시 슬라이더로 다 끝내네.
가성비 쩐다.
어?
가성비 쩔어.
지금 5개 던졌어.
그러니까요. 가성비 쩔죠.
어우, 최고의 가성비.
끊어가기로 합니다. 끊어가기로. 네.
아, 좋다.
좋다, 관두잖아.
현택이 잘했어.
이겨냈다, 이겨냈다.
Nice, nice. Nice, 좋았어.
아, 지환이라고 생각하고 던졌다.
그래.
오케이.